<clears throat> 매년 어머니날이 다가올 때마다 특별한 설교를 하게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날은 그렇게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한 일이죠. 저 자신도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들에게 할 말이 더 많을 텐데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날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되는데 소중히 여겨지지 않는 사람들 중 하나인 어머니들에 대한 무의식적인 인식을 아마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어떻게 어머니에게 잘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자녀의 그 복지를 위해 힘든 선택을 해야 했던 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머니이자 아버지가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때로는 위험하고 가슴 아픈 결정을 요구하며 그러한 결정들은 큰 용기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강인함과 결단력은 부모에 관한 논의에서 자주 강조되지 않지만 오늘 우리는 그러한 강인함과 결단력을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성찰은 성경에서 몇 번 언급되지 않은 여성 요게벳의 이야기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녀는 민수기 26장 59절에 따르면 모세의 어머니이며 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는 믿음의 그 명예의 전당에 오른 그런 인물입니다. 요게벳의 삶은 헌신적인 어머니의 신앙에 의한 결정들을 강력하게 증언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그녀에 대한 언급은 적지만 그녀의 삶은 어머니의 용기와 믿음을 생생하게 그려내며 오늘날 어머니들에게도 그러한 품성을 인정하고 가치를 두어야 한다는 그러한 영감을 줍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거의 400년 동안 애굽에 거주했으며 그 기간 동안 번영하고 크게 번성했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이러한 성장이 번영을 가져왔지만 그 수가 늘어나면서 지배하는 바로에게 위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바로는 그들을 노예로 삼아 비돔과 람셋 같은 성읍을 건설하고 고된 노동을 하게 하였습니다. 바로는 그들의 사기를 꺾고 그들의 수를 줄이려고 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 결과 바로는 히브리 산파들에게 출산 중에 새로 태어난 히브리 남자 아이를 모두 죽이라고 명령함으로써 탄압적인 조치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자기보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는 더욱 직접적이고 무자비한 전략을 세웠습니다.
바로의 그 다음 접근 방식은 그의 잔인한 계획에 애굽 국민 전체를 참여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경계를 늦추지 말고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 아이를 발견하면 모두 나일강에 던져 죽게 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요게벳의 그 셋째 아이인 모세를 임신하게 된 것은 바로 이 무서운 그 법령 아래서였던 겁니다. 그녀의 큰 자녀인 그 아론과 미리암은 이 새로운 칙령의 표적이 아니었지만 그녀의 태어나지 않은 아들은 잘못된 그 애국심에 사로잡힌 열성적인 애굽인에 의해 살해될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에게 그러한 위험이 닥칠 것이라는 생각은 엄청나게 무서웠을 것입니다. 요게벳의 상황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비슷하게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는 현대의 어머니들이 생각에 떠오릅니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의 특정 지역, 어떤 특정 지역의 그 어머니들은 아들이 강제로 소년병으로 징집될 것이라는 끊임없는 두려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엄마가 되기에는 참으로 괴로운 그런 시기이고 지역입니다. 미국에서 우리 아이들은 납치나 살인의 직접적인 위협을 받지는 않지만 다른 교활한 위험에 직면합니다. 그들은 미디어에서 쏟아지는 그 폭력과 난잡함에 압도당하고 점점 더 모호해지는 사회의 그 도덕적 기준에 혼란스러워하며 종종 성격보다 성취를 중시하는 그런 문화에 사로잡힐 위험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위험 속에서도 요게벳의 이야기는 한 어머니의 용기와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증거하며 두려움과 불확실성의 시대에 그녀를 믿음의 모델로 삼았던 겁니다. 요게벳의 신앙은 매우 대담했습니다. 요게벳의 믿음은 특히 용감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그가 태어난 후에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니 이는 그가 보통 아이가 아님을 보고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음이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히브리 남자 아기를 나일강에 던지라는 그 바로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요게벳과 그녀의 남편은 이 무서운 명령을 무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 특히 모세처럼 활력이 넘치는 아기를 숨기려면 엄청난 용기와 수완이 필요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믿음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수동적 입장에서 능동적 입장으로 전환시켜 줍니다. 믿음은 단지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위험하거나 관습에 얽매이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는 대담하고 결단력 있는 행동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임신할 수 없는 어머니들이 입양을 선택하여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에게 가족 생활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는 심오한 신앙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또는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우도록 용감하게 노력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대중의 의견과는 달리 사회적 기대보다는 영적 신념에 부합하려는 열망에 따라 수익성이 좋은 직업을 떠나 집에 머물면서 자녀를 키우기로 결정한 어머니들에게서 믿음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러한 신앙의 본질은 인간의 판단이나 사회적 규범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에 대한 뿌리 깊은 경외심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어머니들은 동료나 가족의 승인을 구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의 지시를 따르는 것을 우선시합니다. 믿음에 힘입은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신뢰를 나타냅니다. 그들은 불리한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자신이 부르심을 받은 일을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자신과 자녀 모두를 지지하고 보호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요게벳의 모범은 적극적이고 용기 있는 믿음의 힘과 영향력을 보여주는 그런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아들 모세를 보호하기 위한 요게벳의 접근 방식은 용기 있을 뿐만 아니라 매우 합리적이었습니다. 그를 성공적으로 숨긴 지 3개월이 지난 후 그녀는 그를 계속 숨기는 것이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실용성과 신앙을 결합한 결정으로 그녀는 작은 갈대 바구니를 만들고 이를 부력을 위해 역청으로 밀봉한 다음 나일 강둑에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이 전략적 선택은 자연지형을 활용하여 모세에게 숨겨져 있으면서도 접근 가능한 성소를 제공을 한 겁니다. 이 문맥에서 바구니에 사용된 용어는 흥미롭게도 역청으로 유사하게 코팅된 노아의 방주에 사용된 단어를 반영을 합니다. 노아처럼 모세도 방주에 탄 것입니다. 방주는 본질적으로 안전하지 않고 예측할 수 없는 요새의 영향을 받습니다. 악으로 유명한 나일강은 3개월이 된 아기에게 결코 온화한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위험에도 불구하고 요게벳의 행동은 무모한 것이 아니라 계산된 것이었던 겁니다.
그녀는 단순히 모세를 표류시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현대병원 문 앞에 아기를 맡기는 것과 유사하게 지역 여성들이 자주 방문하는 그 특정 장소에 그를 놓은 겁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이 상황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근처에 있는지 확인했고, 이를 통해 그녀는 자신에게 과도한 관심을 끌지 않고 개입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 기민한 계획은 아들의 안전을 보장하려는 요게벳의 실용적인 믿음을 강조해 줍니다. 이 이야기는 계산된 위험을 감수해야 할 때와 중요한 순간에 적응하는 방법을 아는 합리적인 믿음이라는 더 넓은 주제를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딸의 그 결혼식에 참석하던 중 그 의식으로 이렇게 촛불을 점화를 하는데 실수로 아크릴을 그 손톱에 불을 붙인 한 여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이 촛불을 붙이는 게 붙이는 게 아니라 손톱에 붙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녀는 그런데 당황하거나 사고의 주의를 끌기보다는 그 불꽃을 손톱에 저기 한 그 불꽃을 이용해 촛불을 켠 다음 재빠르게 숨으로 손톱에 붙은 불을 껐습니다. 요게벳의 기민한 행동이 모세의 생존을 보장했던 것처럼 그녀의 그 빠른 생각은 사소한 사고로 인해 중요한 사건이 중단되는 것을 방지한 것입니다. 두 사례 모두 당면한 상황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실질적이고 즉각적인 결정을 통해 나타난 신앙에 대한 심오한 이해를 보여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야기는 어머니의 그 빠른 사고를, 생각을 가벼운 마음으로 엿볼 수 있지만 어머니에게 요구되는 그 감성은 종종 훨씬 더 중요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어머니들이 입양을 위해 자녀를 포기하기로 내리는 그 심오한 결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선택은 가볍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이들에게 가장 큰 이익이 된다고 믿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한 결정은 즉각적인 감정적 유대를 넘어 자녀의 그 미래 행복을 바라보는 엄청난 믿음, 선견지명, 그리고 맹렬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 사심 없는 사랑의 행위는 어머니의 감수성과 희생의 깊이를 강조해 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전업주부가 되고 싶다는 소망은 많은 여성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이지만 경제적 현실로 인해 이러한 소망을 달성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재정적 제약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들은 자녀의 삶에 자신의 존재감을 보장하기 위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종종 고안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집에서 일할 기회를 찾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은 육아를 제공하기 위해 경건한 이모나 고모나 할머니와 같은 가족 지원에 의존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부부는 근무 시간에 시차를 두고 근무 일정을 조정하여 부모 중 한 명이 항상 자녀를 돌볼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적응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녀를 양육하고 부양하려는 어머니의 지속적인 헌신을 보여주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머니의 감성은 단지 실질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는 자녀의 행복과 미래를 우선시하는 매우 희생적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재택근무를 할지, 가족 기반 보육을 할지, 아이를 입양할지 등 모든 결정에는 깊고 변치 않는 사랑과 존경과 존경을 받을 만한 양육에 대한 전략적 접근 방식이 반영이 되는 겁니다. 요게벳의 용감하고 현명한 신앙은 실로 깊고 때맞추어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아들 모세가 갈대 바구니에 실려 나일 강을 떠내려가던 중 바로의 딸이 하녀들과 함께 강가에 나타났습니다. 바구니를 발견한 그녀는 종들에게 가져오라고 지시하여 안에서 우는 히브리 아기를 발견을 합니다. 그녀는 그 아기가 히브리인임을 알아차리고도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 사형을 받을 운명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녀의 지위에 있는 여성들은 자신의 자녀를 돌볼 유모를 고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그 완벽한 순간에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개입하여 그들의 어머니인 요게벳을 유모로 제안을 합니다. 이로써 요게벳은 아들과 재회할 뿐만 아니라 양육을 통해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던 겁니다. 이 일련의 사건들은 하나님의 개입이 모든 단계에서 나타나는 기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요게벳은 모세를 나일강에 던져서 바로의 칙령을 문자 그대로 따랐지만 이 행동을 통해 모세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로의 잔혹한 법을 집행하려고 했던 바로의 가족은 그 대신 바로 그 칙령에 도전하기 위해 성장할 아이의 구원자가 되었던 겁니다. 모세는 가장 적절한 순간에 울어 그의 친어머니의 보살핌 아래서 성장할 수 있는 연쇄 반응을 일으켰고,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유산과 조상의 하나님에 대해 배웠던 겁니다. 젖을 뗀 후에 그는 바로의 딸에게 돌아와 애굽 궁정에서 자랐으며 언젠가 그의 백성을 자유로 인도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을 갖추게 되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 성경 본문은 하나님을 한 번도 언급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존재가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이 이야기는 어머니들, 실제로 모든 부모님들에게 자신들의 통제력의 한계와 신앙의 필요성에 대해 감동적으로 우리를 상기시켜 줍니다. 육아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종종 자녀가 자신의 실수를 저지르고 그로부터 배우도록 허용하고 때로는 집에서 멀리 떨어진 길을 따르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머니들의 용감하고 분별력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고 계시다는 점을 확신시켜 줍니다.
하나님은 미묘하지만 확실하게 일하시며 부모의 헌신을 그분 계획의 초석으로 사용하여 그분의 더 큰 목적을 달성하는 방식으로 모든 사건들을, 일련의 사건들을 조율해 나가십니다. 어머니의 헌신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의 기초로 사용하십니다. 어머니들은 이 과정을 신뢰하셔야 합니다. 그들의 역할은 중요하지만 최종 결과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의 딸 그리고 요게벳과 모세의 이야기는 기독교 신앙에 깊이 공감하는 주제, 즉 희생을 통한 구원과 구원의 개념을 강조해 줍니다. 이 여성들의 행동은 기독교 전통에서 궁극적인 구원 행위, 즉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 부활을 예표하는 하나님의 섭리의 돌보심을 반영해 줍니다. 요게벳의 아들이 그녀의 믿음과 현명한 행동을 통해 죽음에서 구출된 것처럼 기독교 신앙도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인류가 구원받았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지만 그분의 사역을 보여주는 이 이야기는 어머니들 그리고 실제로 모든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개입의 본질에 대해 심오하게 일깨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성적 본능은 그분의 관심과 개입을 통해 나타나며 인류를 완전히 무력한 상태에서 구원하기 위해 그분의 아들을 보내시는 데 정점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생의 궁극적인 행위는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중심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우리를 정말 어머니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또 하나님의 계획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들은 자녀 양육에 있어 이 신성한 모델을 숙고해 보도록 권유받습니다. 양육자 및 안내자로서 어머니들의 역할은 중추적이지만 그것이 모두 어머니들에게 달려있는 것은 아니라는 이해로 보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게벳의 삶과 행동을 통해 그분의 목적을 이루셨던 것처럼 그분은 여러 어머니들의 삶을 통해 일하시며 자녀 양육에 있어서 여러분들을, 특히 어머님들 또 부모님들이죠, 들을 인도하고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자녀에게 용기 있고 분별 있는 믿음을 키우는 과정에서 어머니 되시는 여러분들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에 변화시키는 힘을 가리키는 그 유대교나 기독교 전통의 가치를 반영하게 되는 겁니다. 어머니 되시는 여러분의 임무가 중요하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동역하셔서 함께 일하셔서 여러분의 능력을 뛰어넘는 힘과 목적을 제공하신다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운 하나님, 요게벳의 시련과 승리를 들으며 어머니 되기와 또 우리 자신의 삶에 필요한 회복력과 신앙을 다시금 상기합니다. 우리 중에 어머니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들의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본을 어떻게 배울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요게벳처럼 어려운 결정을 지혜롭고 하나님의 지도를 믿으며 내릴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찾게 하옵소서. 우리의 도전을 같은 굳센 도전들을 굳센 믿음과 은혜로 맞설 힘을 주시옵소서. Gracious God, having heard the trials and triumphs of Jochebed, we are reminded of the resilience and the faith required in motherhood and in our own lives. Help us to reflect on how we can support the mothers among us and learn from their example of unwavering faith. May we, like Jochebed, find the courage to make difficult decisions with wisdom and trust in your divine guidance. Strengthen us to face our challenges with the same fortitude and grace. In Jesus' name we pray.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